네, 안녕하세요. 즐거운 수학 시간입니다. 오늘 수업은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 입니다. 자, 교과서를 펴고 오늘 공부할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는 공예실에서 매듭실 8분의 6m를 3등분하여 똑같은 작품 3개를 만들었습니다. 작품 하나에 사용된 매듭실의 길이를 알아봅시다. 여러분, 지금 전체가 8분의 6m예요. 근데 그거를 3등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3등분 한다는 거는 나누기 3을 하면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8분의 6m의 그 매듭실을 가지고 작품을 3개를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작품 하나에 사용된 매듭실의 길이는 8분의 6 나누기 3이 되겠죠? 8분의 6 나누기 3을 하면은 어림 잡아서 8분의 2가 된다고 하는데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8분의 6이라는 것은요, 전체를 이제 8등분 한 다음에 그 중에 6개를 색칠한 것이 되겠죠? 8분의 6이라는 거는 전체 8개 중에 6개를 색칠한 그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3등분 한다고 해요. 선생님이 친절하게 화살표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나누어 봤는데요. 그 하나에 해당하는 것을 나타내면은 8분의 6 나누기 3을 해서 8분의 2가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3등분 하니까 여기 이렇게 두 칸이 색칠되게 되고 그거는 전체 8칸 중에 두 칸 색칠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품 하나에 사용된 매듭실의 길이는 8분의 2m입니다. 자, 나누기 3을 할 때는 우리 분수에다가 여기 위 6이라는 숫자는 이제 분자를 뜻하는 거겠죠? 분자 6 나누기 3을 해서 8분의 2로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할 때는 이렇게 여기 위에 부분인 분자에다가 나누기 자연수인 3을 하면 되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은 다음 문제 4분의 3 나누기 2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여러분, 근데 아까와는 다르게 3 나누기 2를 해야 되는데 나눌 수가 없습니다. 3 나누기 2는 제대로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3 나누기 2를, 4분의 3 나누기 2를 하려면은 여기 분자 나누기 2를 해야 되는데 그게 나누어 떨어지려면은 여기 있는 분자의 수를 3이 아니라 이 분수의 크기가 같은 마치 통분을 해서 분수를 숫자를 맞춰줘야겠죠? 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 보니까 분자가 2로 나누어 떨어질 수 있도록, 근데 이제 분수는 크기가 같아야 합니다. 그쵸? 분자가 2로 나누어 떨어지고 4분의 3과 크기가 같은 분수를 찾아봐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 세 번째 이거를 교과서에다가 꼭 필기해 주세요. 오늘 공부하는 것의 바로 포인트입니다. 분자가 이렇게 자연수 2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때 나누어 떨어지면서 4분의 3과 크기가 같은 분수로 통분하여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왼쪽에 이 그림이 4분의 3입니다. 그쵸? 4분의 3을 통분해서 분모와 분자에다가 2를 곱하니까 8분의 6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4분의 3이라는 그 분수를 8분의 6이라는 분수로 바꾸면은 나누기 2를 했을 때 분자 6에다가 나누기 2를 하면은 3으로 나누어 떨어지겠죠? 그래서 4분의 3을 8분의 6으로 바꾸어서 통분을 해서 나누기 2를 해주면은 6 나누기 2를 해서 8분의 3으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공부하는 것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계산하는 방법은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가 아닐 때에 크기가 같은 분수로 통분을 해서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인 수로 바꾸어 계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수학 시간에 배움노트 쓸 때 이 내용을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분의 6 나누기 3은 6 나누기 3이 가능하죠. 그래서 7분의 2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10, 여기 분자를 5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래서 11분의 10 나누기 5는 11분의 2. 여러분, 여기서는 5를 6으로 나눌 수가 없어요. 그러면요, 6분의 5라는 그 크기가 같은 분수를 통분해서 만들어줘야겠죠. 그래서 위아래 곱하기 6을 하니까 36분의 30이 되고 나누기 6을 해주니까 36분의 30 나누기 6이 되고 그것은 36분의 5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3 나누기 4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5분의 3과 크기가 같은 위아래를 곱하기 4를 해준 다음에 20분의 12로 바꾸어줘서 나누기 4를 하니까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6분의 4라는 건요, 전체가 6칸인데 그 중에 4칸이겠죠? 자, 이거 위에 수직선을 그만큼을 여기 6칸 중에 4칸이라고 해서 6분의 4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나누기 2라는 거는 두 명이서 나누어 가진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거의 반을 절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6분의 2만큼이라고 얘기하면 되겠고요. 자, 9분의 6 나누기 3은 6에다가 3을 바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9분의 2가 되고, 이것도 13분의 10인데 12에다가 바로 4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2 나누기 4를 하니까 3. 그래서 13분의 3이 됩니다. 자, 밀가루 9분의 8kg으로 파이를 4개를 만들려고 합니다. 한마디로 나누기 4를 해야겠죠? 자, 9분의 8 나누기 4는 분자 8에다가 나누기 4를 해줘서 9분의 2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수학 14쪽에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지혜는 공예실에서 매듭실 8분의 6m를 3등분하여 똑같은 작품 3개를 만들었습니다. 작품 하나에 사용된 매듭실의 길이를 구해봅시다. 여러분, 매듭실의 길이의 전체 길이는 8분의 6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3등분 한다고 했어요. 그쵸?
한마디로 3명이서 나누어 갖는 것처럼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3등분 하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8분의 2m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작품 하나당 8분의 2m씩 사용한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풀이 과정을 한번 더 자세하게 공부해 볼게요. 8분의 6이라는 게 있어요. 8분의 6은요, 전체가 1인 것을 8등분 했어요. 그쵸? 그 중에 6개를 이렇게 색칠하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러분, 이게 전체가 우리가 8분의 부분은 몇 개예요? 여섯 부분이 색칠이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8분의 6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나누기 3을 했어요. 나누기 3은요, 3명이서 나누어 가진 거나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보니까 여기에 8분의 2, 여기는 이 위치가 8분의 4겠죠. 여기가 이제 8분의 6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품 하나에 사용된 매듭실의 길이는 8분의 2m가 되겠습니다. 이거를 약분하면은 4분의 1이 되겠죠? 자, 6 나누기 3을 이용하여 8분의 6 나누기 3을 계산하는 방법을 말해보세요. 자, 우리가 8분의 6이라는 그 길이를 3등분 한 거잖아요. 그래서 8분의 6 나누기 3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8분의 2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이거를 한 번 더 약분하면은 이제 4분의 1이라고 우리가 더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수학 15쪽입니다. 3번 4분의 3 나누기 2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준기가 4분의 3 나누기 2를 계산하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준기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아까 전 방법처럼 여기 분자에다 나누기 2를 하면 좋은데 그렇게 나눌 수가 없어요. 3 나누기 2는 자연수로 떨어지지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은지 보니까 여기 지금 그림이 4분의 3이라는 그림이 있어요. 전체가 4개고요. 그 중에 3개가 색칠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 그림을 4분의 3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근데 우리가 이거를 분모에다도 2를 곱하고 분자에다도 2를 곱해서 8분의 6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통분한 겁니다. 이런 과정을 우리가 통분이라고 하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 그림을 보니까 양은 똑같아요. 양과 크기는 왼쪽 오른쪽이 똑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전체가 4개 중에 3개가 색칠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전체가 8개로 나누어져 있고 그 중에 6개가 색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왼쪽 오른쪽이 양과 크기는 같은데 분모랑 분자가 숫자가 바뀌었죠. 이렇게 우리가 양과 크기가 같은 분수로 나타내는 것을 통분이라고 합니다. 위아래 이렇게 같은 수를 곱해가지고 만든 거겠죠? 자, 그러면은 8분의 6이라고 이렇게 통분해보니까 8분의 6이 있고요. 나누기 2를 하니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맞습니다. 가능합니다. 6 나누기 2는 3으로 이렇게 몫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8분의 3이라고 우리가 계산을 제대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색칠된 게 6개 있는데 그거를 나누기 2라는 건 뭐예요? 두 명이서 나누어 가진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한 명이 가져가는 양을 이만큼을 색칠해 보니까 전체가 8개 중에 3개가 색칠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8분의 3만큼 그 크기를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은 수학 공부할 때 이렇게 풀이하는 그 과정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어떤 원리에서 이런 풀이 방법이 나왔는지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 원리를 이용해서 15쪽에 있는 4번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운 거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7분의 6 나누기 3이라고 나왔는데 6 나누기 3은 나누면 2로 이렇게 몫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7분의 6 나누기 3을 하니까 7분의 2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것도 11분의 10 나누기 5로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죠. 그래서 11분의 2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자, 여기 6분의 5 나누기 6이 나왔는데 5 나누기 6은 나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분을 해줘야겠죠. 자, 그러면은 6으로 나눌 수 있는 자연수가 뭐가 있을지 한번 선생님이 구구단 5단 한번 외워볼게요. 5 1은 5, 5 2 10, 5 3 15, 5 4 20, 5 5 25, 5 6에 30. 여러분 30으로 바꿀 수 있죠. 그러면은 6분의 5에다가 통분을 한번 해볼게요. 같은 크기로. 자, 같은 크기로 해보니까 여기 6이 돼야겠죠? 그러면 분모에다도 6을 곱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한 거는 같다는 게 아니고 풀이 과정을 이렇게 옆에다 쓴다는 그런 의미예요. 이거 여기 있는 등호랑은 좀 다른 의미니까 여러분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는 36분의 이제 30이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렇죠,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통분을 했고 이렇게 쉼표를 찍어줘서 분리를 해주는 거겠죠? 자, 그러면 36 거기다가 나누기 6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러면은 36분의 30 나누기 6을 하니까 36분의 5라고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오른쪽에다가 풀이를 써볼게요. 3 나누기 4는 나눌 수가 없죠. 그래서 3 나누기 4랑 4가 포함되는 3의 배수가 뭐가 있을까요? 3, 1은 3, 3, 2, 6, 3, 3, 9, 3, 4, 12. 여러분 12로 하면 되겠다. 그러면은 우리가 5분의 3에다가 여기 분자에다 4를 곱해줘야 되니까 분모에다도 이렇게 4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20분의 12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게 쉼표로 이렇게 또 분리를 해주고 20분의 12 나누기 뭐였어요? 나누기 4였죠? 그러면 20분의 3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익힘책 10쪽입니다. 1번 7분의 4 나누기 2의 몫을 수직선을 이용하여 구해보세요. 여러분 먼저 7분의 4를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렇게 7등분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7분의 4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표시된 거를 이제 7분의 4라고 할 수 있겠죠? 전체가 7칸 중에 4칸이 색칠되어 있으니까 7분의 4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가 나누기 2를 해주래요. 나누기 2는요, 두 명에서 나누어 갖는 거예요. 그래서 한 명, 두 명 이렇게 나누어 가지니까 한 명당 가져가는 그 양이 얼마나 될까요? 맞습니다. 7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과정을 좀 더 공부해보면 7분의 4 나누기 2를 해서 7분의 2가 되는 것입니다. 이 그림 이렇게 색칠을 통해서 선생님이 여러분이 좀 더 알기 쉽게 표시를 해봤습니다. 자, 2번 5분의 4를 먼저 한번 색칠해 볼게요.
5분의 4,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여러분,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한번 이렇게 색칠을 해보니까 전체가 5칸 중에 4칸을 이렇게 색칠했어요. 그게 바로 5분의 4라는 분수입니다. 근데 이거를 3명이서 나누어 가준대요. 한마디로 3등분 하는 겁니다. 여러분, 3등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3등분 나눠서 여기를 빨간색으로 또 분홍색으로 칠해보니까 여러분 얼마나 나왔어요? 이거 나누기 3이 되겠죠. 그래서 전체 그림을 보고 한번 생각해 보니까 전체가 지금 몇 칸이냐면요. 전체가 15칸입니다. 왜냐면은 여기 하나, 둘, 셋, 넷, 5칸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세로는 한 칸, 두 칸, 세 칸 나눠져 있기 때문에 3 곱하기 5 해서 전체가 15칸이에요. 근데 지금 색칠이 몇 칸 돼 있어요? 15칸 중에 4칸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몫은 15분의 4가 되는 것입니다. 이거 한번 나눗셈을 다시 해보니까 여러분 5분의 4를요 통분을 해야겠죠. 그러면은 15분의 우리가 위아래 30 곱하니까 15분의 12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15분의 여기 12 나누기 3이 되고요. 이거는 15분의 4가 되는 것입니다. 자, 어렵지 않았죠? 자, 그럼 3번 15분의 14 나누기 7 15분의 14 나누기 7 하면은 이렇게 15분의 2가 되고요. 여러분, 이거는 통분이 나왔어요. 분모 3을 15로 바꿔줬을 때는 곱하기 5를 해준 겁니다. 그럼 분자에다도 5를 곱해줘야겠죠? 5를 곱하니까 2 곱하기 5는 10. 자, 그러면은 15분의 10 나누기 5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15분의 2가 되는 것입니다. 자, 수익 11쪽이겠습니다. 4번 계산을 해보세요. 이거 첫 번째 거는 간단한 문제네요. 15 나누기, 15분의 12 나누기 4를 해보면은 15분의 3이 됩니다. 두 번째, 2 나누기 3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분을 해주려고 해요. 7분의 2를 2, 1은 2, 2, 3, 2, 4, 2, 3은 6. 한마디로 분자를 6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 여기다 3을 곱했던 것처럼 똑같은 수를 곱해줘야 됩니다. 3 이렇게. 자, 그 나누기 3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21분의 6이 되고요. 거기다가 3을 또 나누니까 21분의 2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 문제. 7 나누기 5 할 수 없죠. 그래서 우리가 분자를 8분의 7에다가 여러분 이거를 7 곱하기 5 해서 통분을 해줄 거예요. 그럼 분모에다도 5를 곱해줘야겠죠? 나누기 5를 해보면은 분모는 40이 되겠습니다. 분자는 35가 되고 나누기 5를 하니까 40분의 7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이 여기 그려놓은 빨간색은 정사각형이에요. 왜냐면 5번 문제 보니까 끈 5분의 4m를 사용하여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었다 합니다. 정사각형은요, 한 변이 몇 개 있어요? 바로 4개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러면은 둘레의 길이가 5분의 4m가 되는 거죠? 식을 세어보니까 5분의 4 나누기 한 변의 길이는 정사각형이 변이 4개 있으니까 나누기 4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5분의 4 나누기 4 해서 5분의 1이 나오는 거겠죠? 자, 그래서 5분의 1m가 답이 되는 거겠죠? 자, 6번. 연수는요, 뭐가 틀렸는지 보니까 우리가 나눗셈 할 때 분자에다가 나누기 3을 해줘야 되는데 분모에다가 나누기 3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틀린 답이 나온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하려면은, 연수야, 제대로 하려면은 우리가 나눗셈을 할 때는 분자를 나눠야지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6분의 5 나누기 3을, 근데 분자를 나누려면은 지금 5 나누기 3이 나눌 수가 없으니까 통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자, 여기 분자에다가 5 곱하기 3을 해주니까 분모에다도 이렇게 바꿔줘야겠죠? 그러면은 18분의 15가 되고요. 그러면은 또 18분의 15 나누기 3이 돼서 18분의 5가 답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 봤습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이제 수학 수업을 맡아서 진행하고 있는데 선생님의 수학 수업에 대한 것과 그리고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은 선생님 이메일로 질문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풀이 과정을 자세하게 친절하게 작성을 해서 여러분 이메일로 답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각 담임 선생님의 카카오톡 채널을 이용해서도 질문을 할 수 있으니까 많이 활용해 주길 바라겠습니다.